오늘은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남친룩 코디를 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아이템은 탑텐의 린넨 버튼 셔츠, 이제 스트라이프 네이비 색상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여름이 되니까 다시 출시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좋은 아이템이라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탑텐이 좋은 점이 거의 정가에 옷을 파는 경우가 없어요. 뭐 오프라인의 경우에도 거의 할인이 들어가고 또 온라인의 경우에도 거의 팔십 퍼센트 할인이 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우선 온라인은 물량들이 되게 빨리빨리 빠지니까 오프라인을 먼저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린넨 소재감을 가지고 있는 버튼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우선 소재감 덕분인지 진짜 너무 시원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팔을 걷어서 셔츠를 입어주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린넨 셔츠도 이렇게 걷어서 표현해주니까 더욱 좋더라고요. 우선 청바지랑 함께 코디를 해봤습니다. 유먼트에서 구매한 워싱진이고요. 빈티지한 팬츠의 위에 느낌 스트라이프 셔츠, 편해 보이지만 뭔가 모를 단정한 느낌도 있죠. 중청 팬츠는 상의가 밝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조금 더 대비감이 있어서 깔끔해 보이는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 코디를 해보니까 깔끔하게 넣어서 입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청바지는 너무 뻔해요 하면은 제가 항상 추천해드리는 chino 팬츠도 너무 좋고, 그게 아니더라도 뭐 그레이 팬츠 등 색감이 있는 팬츠도 다 잘 어울립니다. 좀 mix and match로 가방들하고도 매치가 좋았는데 살짝 힙한 느낌을 연출을 할 수 있는 디네댓의 볼링백, 요거 진짜 잘 어울리죠. 근데 요게 단종된 아이템이라 제가 좀 비슷한 아이템들도 같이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탑텐의 린넨 버튼 셔츠를 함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옛날에 소개를 했는데 다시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에는 어, 이유가 있겠죠. 너무 예쁩니다. 요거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예쁘니까 여름철에 좀 시원한 셔츠를 찾고 계시는 분들 요거 먼저 한번 오프라인 매장 가서 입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o close, secure, completely pure. You came to be right here with me. Now I'm yours, now I'm yours, all yours, baby.